기술교사라면 꼭 사야 하는 물품을 소개합니다. 재료를 절단하는 도구, 가위, 커트칼, 실톱, 열선 커터기, 칼판, 자, 접합을 위한 도구, 풀, 목공용 풀, 순간접착제, 스카치 테이프, 양면 테이프, 절연 테이프, 구리 테이프, 글루건, 충전식 무선 글루건, 글루건 심, 결합을 위한 도구, 드라이버, 전동 드릴, 그 외 꼭 갖춰야 하는 물품, 우드락, 와이어 stripper, 니퍼, 매직 세트, 바구니, 리빙 박스, 공구 정리 박스, 멀티탭, 버니어 캘리퍼스, 배터리, 전선, 아두이노, 마이크로비트, 비싸지만 있으면 좋은 기계, 실루엣 카메오, 소형 스카시 톱, 레이저 커팅기, 유니맷, 파이크 프라임, 쓰리디 프린터. 이 외에 기술실에 있으면 좋은 제품을 댓글로 추천해주세요.